네, 유월 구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백팔십사 장 불길 같은 주성령 삼 절까지 부르시겠습니다. 불길 같은 주성령 간구하는 우리게 지금 강림하셔서 영광 보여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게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주의 제단 불 위에 우리 몸과 영혼과 우리 가진 모든 것 지금 바치옵니다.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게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모든 것 다 바치고 비고 빈 내 마음에 성령 충만하도록 주여 채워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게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사 장의 말씀입니다. 이십사 장 일 절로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먼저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의 장로 일흔 명과 함께 나 주에게로 올라와 멀찍이 엎드려서 나를 경배하여라. 모세 너 혼자만 나 주에게로 가까이 나오고 그들이 나에게 가까이 와서는 안 된다. 백성은 너와 함께 올라오지 않게 하여라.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에게 주님의 말씀과 법규를 모두 전하니 온 백성이 한 목소리로 주님께 명하신, 주님께서 명하신 모든 말씀을 지키겠다고 대답하였다.
모세는 주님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산기슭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따라 기둥 열두 개를 세웠다. 그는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서 젊은이들을 보내어 수송아지들을 잡아 주님께 번제를 올리게 하고 화목제물을 드리게 하였다. 모세는 그 피의 절반은 그릇에 담아놓고 나머지 절반은 제단에 뿌렸다. 아멘. 네, 출애굽기 이십사 장은 출애굽기 이십 장과 함께 반드시 기억해야 할 출애굽기의 말씀입니다. 이십 장에서는 십계명의 말씀을 주셨죠. 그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였습니다. 이스라엘을 부르시는 또 초청이기도 했죠. 그래서 이십 장에서부터 이십삼 장에 이르는 그 내용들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반드시 지켜야만 하는 그러한 말씀들을 주신 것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 큰 것으로부터 아주 세세한 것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것들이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십계명의 내용이 담겨 있고요. 그 다음에 각자 하나하나 그 말씀 세부적인 내용들이 함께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라 하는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또 그 안에는 뭐 짐승, 뭐 노예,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쉬어야 하는지, 어떻게 안식을 해야 되는지, 연약한 자들은 어떻게 돌봐야 하는지, 이런 세부 사항들이 다 그 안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세밀하게, 얼마나 디테일하게 우리들을 돌보고 섬세하게 사랑해 주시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는 이스라엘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자, 이스라엘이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그 초청, 그 부르심에 응답할 것이냐 하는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어, 그래서 이십사 장의 내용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부르신 것에 대해서 이스라엘이 응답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칠 절을 보시면 우리가 읽은 본문의 바로 다음에 나오죠. 칠 절을 보시면 그리고 그가 언약의 책을 들고 백성에게 낭독하니 그들은 주님께서 명하신 모든 말씀을 받들어 지키겠다고 말하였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이스라엘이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부르신 그 하나님의 그 귀한 말씀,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것입니다. 바로 저희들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응답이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이제 응답을 했습니다. 그때 모세가 이렇게 선포하죠. 팔 절을 보세요. 모세는 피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뿌리며 말하였다. 보십시오. 이것은 주님께서 이 모든 말씀을 따라 당신들에게 세우신 언약의 피입니다. 모세가 이제는 선포하는 것입니다. 계약은 양 당사자가 하게 되는 거죠. 그 양 당사자가 이제 서로 마음을 모으고 합의를 했으니 그것을 선포하는 겁니다. 그 역할이 모세에게 맡겨진 거죠. 그래서 모세, 모세가 바로 이 중재자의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언약의 피가 나옵니다. 언약의 피를 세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 언약의 피의 내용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고대 국가에서 이 계약을 체결할 때는 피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계약을 파괴할 시에는 피로써 갚아야 한다라고 하는 심각한 의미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생명으로, 죽음으로 갚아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십계명과 모든 율법에 나와 있는 말씀을 어긴 계약의 파기자는 누구였습니까? 바로 이스라엘이죠. 좀 더 확대하면 우리 인간입니다. 그러니까 계약을 파기한 것은 인간인데 그 피를 쏟으신 쪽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복음이고 십자가의 내용인 것입니다. 우리가 죽어야 합니다. 근데 죽어야 할 우리는 살려두시고 당신이 스스로 죽음을 선택하신 것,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십자가의 의미. 우리가 이걸 모르면 십자가를 보면서도 별 생각이 없습니다. 그런데 피로 맺은 이 언약, 어느 쪽이든 이 계약을 파기할 시에는 죽음으로 갚아야 한다 라고 하는 이 언약을 파기한 쪽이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피해를 겪으신, 파기를 당하신 하나님이 당신의 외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주셨다라고 하는 이 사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이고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의미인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십자가를 묵상하실 때, 아, 내가 죽어야 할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대신 죽으셨구나 하는 이, 이 십자가의 의미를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나서 모세는 사십 일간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십오 절을 보시면은 이렇게 말씀하죠. 모세가 산에 오르니 구름이 산을 덮었다. 십육 절에 주님의 영광이 시내 산 위에 머무르고 엿새 동안 구름이 산을 덮었다. 이렛날 주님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셨다. 구름은 하나님의 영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산에 오를 때 하나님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구름으로 모세를 초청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영광의 구름이 산꼭대기에서 불이 난 것처럼 그렇게 타올랐다라고 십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장면을 묵상하면서 야, 우리 교회의 예배가 이런 예배가 되면 참 좋겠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광의 구름 가운데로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그 영광의 구름 속에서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우리의 예배당을 그득하게 채우고 그것이 정말 불처럼 환하게 빛나는 그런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대하시지 않을까. 오늘 우리 연합장로교회 성도님들이 그런 예배를 꿈꾸며 다시 한 주간 동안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다가 함께 모여서 다시 그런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가득하게 되시기를 바래요. 그래서 그곳에서 불처럼 환하게 영광스럽게 빛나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그런 일을 할 것이냐? 너무 대단하게 거창하게만 생각하실 게 없어요. 여러분의 섬김과 여러분의 사랑과 다른 사람을 위한 배려, 돌봄, 이거 뭐 말 한마디, 자그마한 배려의 행동 하나, 이런 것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기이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이야, 정말 빛나는구나. 영광의 구름처럼, 영광의 불처럼 그렇게 빛나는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가 이 땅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그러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멋진 삶을 살아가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죽어야 할 그 자리에 예수님이 대신 죽으셨음을 알고 감사함으로 감격으로 오늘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영광 중에 나타나셔서 불처럼 빛나셨던 것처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이 땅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 하루 여러분의 입술, 여러분의 행동, 작은 것들 하나하나가 모이고 모여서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을 이 땅 가운데 드러낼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